서울에서 가장 작은 여대인 동덕여대는 어떤 모습일까요? 동덕여대는 월곡역에 내리면 5분이면 학교 정문까지 올 수 있는데요. 동덕여대 홍보대사인 동그라미와 투어를 진행하였습니다. 정문으로 들어가면 바로 약학관이 나오고 맞은편에 운동장을 볼 수 있는데 언덕에 있어서 훤히 내려다볼 수 있었어요. 조금 더 들어가면 랜드마크인 본관이 나오는데 화강암으로 되어 있는 외관이 굉장히 멋있더라고요. 앞에는 동덕여대 마스코트인 솜솜이가 있고 학생관을 들어가봤습니다. 2층엔 최근 리모델링된 깔끔한 파우더룸, 수면실이 있었고 또 바깥으로 나가보니 학교가 훤히 내려다보여 좋았습니다. 다시 밖으로 나와 전시실이 있는 동덕 르네상스홀, 또 언덕 위에는 충강학술 정보관이 있었는데 계단이 꽤나 높더라고요. 예술대 학생들이 쓰는 예지관, 유종기념 음악관을 보고 언덕을 올라가면 숭인관이 나오는데 학생 식당이 위치하고 있었어요. 8층으로 꽤나 높이 솟아있는 인문관, 대학원, 기숙사 건물인 목화관을 보고 다시 학생관으로 갔습니다. 내부에서 보니 채광이 훤히 들어왔는데 서울시 건축부문 본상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공방도 구경하고 본관 안도 구경했는데 위엄이 느껴지는 본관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길 건너 있는 100주년 기념관과 내부를 보면 캠퍼스 투어가 끝이 납니다. 캠퍼스를 요약하면 작지만 건물들이 실용적으로 배치되어 있었고 지하철역에서도 굉장히 가까워 편리성이 굉장히 뛰어난 캠퍼스였습니다. 캠퍼스 투어를 원하는 대학이 있다면 구독하고 댓글 남겨주세요.